돈이 돈이 들어줘요.
드니 드니 틀어줘요. 만나서 반가워요 틀어줘요?
했는데 들어줘요.
아. 오늘 짬모가 미국에서 사준 갭 맨투맨 입었습니다. 그리고 예절고모가 제주도에서 사준 핀 했습니다. 그리고 친할머니가 사주신 남방 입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산 하의와 양말 시, 신었습니다. 그리고 사촌 언니한테 물려받은 신발 신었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도
입니다.
안녕 시, 시, 시. 인사 안녕 잘 가.
잘가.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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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잘 좀 버려보세요.
이
아우, 손으로 쓰레기통 너무 만지는 것 같아요. 아우, 엄마는 조금 곤란해요.
응가 안녕.
응가 안녕.
네.
쓰레기통 그만 만져요. 이제 갈까?
응가 안녕.
안녕. 이제 갈까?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거지. 내가 한참 위에 있으면서 이제 평가하는 그런 느낌. 음.
그게 뭐야라니. 그게 너잖아.
그게 당신입니다, 김동민 씨.
음.
아니, 아직도 자아성찰이 안 됐어.
근데 그걸 못 파는데요?
거의 거의 뭐 그 저기 어? 아, 강화.
응. 이제 이제 선생님 집에서만 기운을 빨아먹고 가면 됩니다.
우리 집에 기운이 있나요?
네, 문창동 같은 경우는 이제 지명이 별로 이렇게 유명하지 않을까.
목욕탕은 안 가봤어요, 저.
그러니까 천리집 얘기하는 거잖아.
어.
이게 약간 그 이 충남 쪽 분들.
완주 자랑하는 거. 나 완주했다.
네, 당연한 반응이야.
더욱더 그 집을.
이 두 사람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감사합니다.
한국법을 따라야 되고 아닌 거면 미국법 따라야 되고.
아, 네네. 신발이 약간 그런 거 한국이.
네.
오들오들 떨고 있었어.
장난이긴 한데 <laughs> 선 넘으면 뒤진다.
장난이야. 아.
<laughs> 오들오들. 아, 내가 잘못하면 참교육을 당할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다들 사람이 많으니까 일단 두 개씩씩 쟁여왔네.
스텝이 조금 남는 거지.
응?
아!
아.
우와. 음. 음. 아. 토니 토니 찍어줘요.
음.
토니 토니 찍어줘요.
트니트니 읽어줘요?
토니
트니트니 책이 있어요, 우리 집에? 없는디?
아, 이쁘다.
바닥엔 찍지 말아요.
네. 끄끄끄끄끄 꽃, 꼭.
잘하네.
사탕 먹는
마늘이 짬모 킹모부가 위아래 셋업이랑 신발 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사탕은 아빠가 사주셨어요. 어린이집을 잘 보냈는데 오늘은 울면서 갔어요. 오랜만에. 왜냐면 <laughs> 어린이집 안 간다고 오네요. 집에 아빠 있고 삼촌 있고 하니까 자기도 안 가고 싶다고 아빠 차 타고 어야 가겠다고 울면서 갔어요.
저도 예전만큼 예전에는 진짜 그냥 턱 끝까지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었는데.
음, 냄새가 진짜 미쳤어. 어, 그래, 그래. 나도 그 생각했어. 토마토 맛이, 오, 토마토 향이
아, 근본이야. 아니야, 괜찮아. 아, 그리고 이-
이 새끼 뭐야?
엄청 나는 것 같아. 일 층부터 나는 귀여워, 그릇이.
가만 있어봐. 이게 그러니까
하나하나 디테일이
이큐 알 큐 알이잖아.
음,
거,
사랑스러워.
신경을 많이 쓴 느낌?
거꾸로 Q.
사장님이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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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진짜?
어, 그러네.
그러네?
맛있겠는데?
맞잖아.
촬영시.
확실하지?
이게 사진에서 엄청 적게 보이는데 그래도 일단 다 찍어놓을래.
그럼
묻었어?
No.
어.
기념이지.
치즈볼.
개 긁혔어.
낙저 밤저. 계속적.
나.
파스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따봉이십니까?
네네.
아, 예.
아, 나 여기, 여기 있는 거잖아. 제일 무난한 맛이야. 아이스.
공부 할머니, 공부 할머니냐, 공부 할머니. 할머니 오실 거야.
할머니야 오실 거야?
공부 할머니 오실 거야. 자, 진짜요?
할머니 오실 거야?
공부 할머니 오실 거야, 진짜요?
진짜야?
엄마가야 놀 할 거야? 어, 어,
응.
오, 아미보 있네.
해봐.
이거 안녕?
응.
이거 안녕? 누구예요? 누구예요?
내가 내가 뽑은 거.
엄마, 엄마.
이거 진짜
저기 나와 보세요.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아빠 줄 거야, 아빠 줄 거야.
안녕.
아니, 냄새가 미쳤잖아.
요구르트는 왠지 들깨가 좀 들어가니까 하고.
보글보글이다. 어, 네, 알아서 잘 먹어볼게.
어, 어, 어.
그러니까 둘 다 들깨 알러지가 있네?
가 그거고. 몬스트럼은 새로운 몬스터 추가되는 거고. 이거. 그래서 목표,
어, 그런데 그럼 걔네들도 영혼이 따로 있어요?
아, 그 걔네들은 영혼이 추가, 왜냐면 호환이 되는 모드가 아니라서.
음.
어. 걔네들은 영혼이 없어.
그럼 몬스터를 추가하는 이유는 뭐야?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준비. 아, 첫음 잡아야 돼요.
잡아보세요.
첫음 잡아주세요.
생.
생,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너무 뜨거워, 조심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엄마랑요, 엄마랑. 일어서봐. 엄마하고 같이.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 케이크 진짜 귀여워.
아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지.
한 조각씩 먹을까요?
그럴까요?
응?
맛은 보고 가야지.
여보, 이제 끊어.
응.
볼까? 방귀 끼자.
한개 기적.
왜? 소리가 잘 안 났는데? 방귀 끼자.
한개 기적.
어, 잘하네. 준비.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오! 불어주세요.
꺼보세요. 고맙습니다.
세게 불어보세요. 너무 가까이 가면 뜨거워.
해봐, 후!
와! 잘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엄마 축하해요 해봐.
엄마 축하해요.
아이고 이뻐.
고마워요. 현우 왜 이렇게 내밀어요?
사탕이 너무 맛있어서요. 앞. 우와.
<laughs> 손이 아파? <laughs> 중식도로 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내리쳐서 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뭐, 뭐 울어라 지옥 참마도 수준인데?
단면 보여주세요.
야, 꾸덕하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머리를 하고 이튿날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앞머리까지 빡을 했는데 아 이게 막 오히려 빡을 하니까 잘 손질을 못 하겠는 거예요. 뭔지 아시나요? 너무 빡을 하면 또 손질이 어려울, 어려워요. 그래서 머리를 살짝만 폈습니다. 뽀글함을 아예 가져가지는 않고 웨이브를 주는 선에서 살짝만 폈다. 다 묶었을 때 축 처지면서 초라해가지고 볼륨감을 주려고 나는 파마하는 거다라고 했더니 그 헤어 디자이너 분께서 알아서 딱 이렇게 제가 원하는 그 볼륨감을 주셨어요. 딱 묶었을 때 볼륨감이 사는 머리가 되었습니다. Cheers. 기운이 좀 나는 것 같네요. 이제 애기를 데리러 가볼게요. 오, 잘한다.
안 무서워하면 변신하니. 아, 저 그거 에스씨피 옆으로 간 그거. 저 육팔이랑 싸웠, 싸웠더니. 응. 맞아. 이 어, 똘똘이야 노래 틀어줘요.
똘똘이 노래 틀어줘요.
음, 사탕 먹을 거예요.
알았어요. 오늘 마늘이 저의 사촌 동생의 결혼식에 갑니다. 마늘이에게는 그냥 이모라고 하죠. 결혼 축하해요.
사탕.
차 타서 먹자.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 아빠. 아.
아빠, 아빠, 아빠.
네 개만 가면 되네.
응.
이거 결국 이 호선 이렇게 만들어 놔버렸네.
동그라미 완성했네.
어.
엄마 어떻게 하나? 이따가 나중에 안아줄게.
자, 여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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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뒤에서 서서 예식을 지켜보시는 것보다는 앉아서 예식을 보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테고, 그리고 신랑과 신부들도 바라는 바이지 않을까. 양가어머님 인사 큰 박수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박수와 환호가 함께했기에 오늘의 성혼 선언은 더욱더 훌륭한 효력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신랑과 신부는 완전한 한 쌍의 부부가 되었습니다.
음, 냠냠.
아, 고모. 고모 여기 가고 계시네.
안녕하세요.